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이일 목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다윗이 등장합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십육 장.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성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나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셔 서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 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예, 오늘 본문 말씀부터 이제 하나님의 사람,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등장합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주시는 몇 가지의 또 묵상의 포인트 가지고 우리 은혜를 받길 바랍니다. 먼저 여러분, 음, 저는 일 절이 좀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일 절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이렇게 또 타이르시죠. 어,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빨리 일어나라는 것이죠. 이게 지금 어떤 상황에서 하신 말씀이죠? 예, 어, 사울 왕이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게 된, 예, 그 사건 이후에, 예, 이 상황입니다. 사무엘은 슬퍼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런 차원에서 이 슬픔의 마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울, 완악한 사람이었지만 그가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며, 예, 아, 내가 참 원치 않았던 사람이었는데 잘 됐다, 이게 아니라요. 그 하나님의 사람의 누군가의 몰락, 누군가의 어려움 바라보며 그게 나의 원수라 할지라도 슬퍼할 수 있는 애통의 마음을 갖는 것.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는 마음을 가진 사람일까요? 그런 차원에서 원수의 몰락, 누군가의 또 어려움과 아픔에 대해서 사무엘처럼 슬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예, 맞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사무엘에게는 어, 마음 가운데 큰 부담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 기름 부어서 세운 첫 번째 왕의 작품, 왕으로서의 작품인 사울이 실패했습니다. 이 실패감을 바라보면서 예, 얼마나 슬퍼하겠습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얼마나 좌절이 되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아, 우리의 어떤 일들이, 어떤 프로젝트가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형편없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허무하게 끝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절망하고요, 슬퍼합니다. 혹시 어떤 일이 온전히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실패함으로 지금 슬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까? 예, 사무엘 지금 그렇게 슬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예, 우리 당분간은 슬퍼할 수 있겠지만 그 슬픔이 오랫동안 지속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그 슬픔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게 우리의 우울이 되고요, 그게 우리의 절망의 습관이 되는 것입니다. 예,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지금 하나님께서 실패와 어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권고의 메시지, 타이름의 메시지인 줄 믿습니다. 슬픔을 털고 이제 일어나십시다. 어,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라고 하는 것은 다시 일어나라, 일어서라, 내 손잡고 일어서라. 예, 하나님의 용기 있는 격려, 권면인 것이죠. 다시 일어서라고 말씀하신 것, 실패를 딛고 다시 일어서라고 말씀하신 아, 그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의 신실함 때문입니다. 예. 어, 여호와 이레 하나님, 내가 다 준비할 것이니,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 것이니. 그게 누구예요? 다윗입니다. 예, 맞, 예, 여러분 맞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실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역의 실패도 있을 수 있고, 또 사업의 실패, 실패도 있을 수 있고, 관계의 실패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시 일어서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래 너 네 힘으로 한번 잘해봐라, 이게 아니라요, 하나님은 다윗이라는 은혜의 수단을 또 예비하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러분 인생 가운데 다윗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 다시 새로운 것으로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언제까지 슬퍼하지 말고 일어서서 다시 사명을 향하여 다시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우리가 시작해야 되는데요. 사무엘은 다시 시작합니다. 예, 다시 제대로 시작하기 위해서 필요한 일이 무엇입니까? 예, 사울이라는 이런 왕을 다시 어, 기름 부어서 또 실패하게 만드는 이런 일 없이 이제 온전하게 또 승리의 길을 어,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외모를 보지 말고 중심을 보고 일하라는 것입니다. 아, 그게 여러분 칠 절 말씀이죠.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다시 실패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뜻대로 가기 위해서는요, 외모를 봐서는 안 됩니다. 외모 보고 사람 뽑았다가 예, 또 사울을 낳게 되는 그런 실패를 거듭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외모를 따라서 일하지 않도록, 외적인 조건을 따라서 일하지 않도록 당부하시는 것입니다. 아, 외적인 조건, 어떤 수, 숫자, 또 여러 가지 세상적인 조건을 보고 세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 일을 진행하고 그렇지 않으면 일을 진행하지 않는 이 일이 아니라요. 예, 마음의 중심. 마음의 중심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순전하고 깨끗한가, 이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실패 없는 성공의 승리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외적인 역량을 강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정직한, 순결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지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외적인 조건 가꾸는 것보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 주님 앞에 정직하고 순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것입니다. 항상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묻고 주님께 확인하고, 예, 기도하고 묻고 확인하고, 이 작업이 필요한 것이죠. 아, 사무엘이 다윗을 뽑기까지 그 작업을 했습니다. 하나님께 묻고, 그 일곱 번이나 물었을 거예요. 이새 아들이 여덟 명이었잖아요. 다윗이 오기까지 이 사람 맞습니까? 하나님 아니다. 예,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꾸 구하기 위해서는요, 예, 다른 거 없습니다. 늘 기도로 묻는 거예요. 하나님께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묻고 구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올 때까지 또 기다리고 묻고 구하고 확인하고.
돌다리도 두드려 가라고 했죠. 두드리고 가라고 했죠. 우리는 끝 수시로 주님께 물어야 됩니다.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아가는 이 일들이 있을 때 우리는 실수하지 아니하고 빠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길을 걸어가는 또 이 승리의 사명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기름 붓는 것이죠. 다윗에게 기름 붓습니다. 다윗은 여덟 명의 아들 가운데서 어쩌면 외적으로 가장 떨어지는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기름불, 그 뿔, 뿔병에 담겨있는 그 기름으로 다윗에게 기름을 부었을 때 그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습니다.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명 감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족함이 있습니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합니까? 예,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름 부음 받으면 예, 우리 주님 앞에 제대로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으로 사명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꼭 마음에 기억하고 우리 실패를 딛고 일어서서 예, 세 가지 외모가 아닌 외적인 역량을 강화시키는 것보다 더 중요한 우리의 마음을 가꾸며 나아가는 이 삶, 그리고 늘 기도로 묻고 구하고 확인하는 삶, 마지막으로 어, 성령의 충만함을 의뢰하며 사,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서 실패를 딛고 일어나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다윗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실패할 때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슬픔에 머무르지 아니하고 어, 다시 준비하시고 예비하실 여호와 이레 하나님 바라보며 일어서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이전의 실패를 거듭하지 않고 어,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외적인 역량을 가꾸기보다 우리의 내면을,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정직한 마음으로 가꾸는 데 힘쓰고 또 늘 기도로 묻고 또 구하고 또 확인하며 나아가는 그런 기도로 돌다리 두드리며 살아가는 삶을 살기 원하며, 마지막으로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사오니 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고 성령의 기름 부음 받아 성령을 의존함으로 사명 감당하여 나아가 승리의 길을 걸어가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 왜 슬퍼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무얼 두려워하느냐? 아무 염려 말아라. 큰 어려움에도 큰 아픔 있어도 이젠 아무 걱정하지 마. 내가 널 붙들어 주리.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리라. 실망치 말고 나를 보아라. 나는 너의 하느님이라.